2021년 1월 5일 아일랜드의 맛난여행. 저녁을 먹으러 산 넘고 물 건너는 아니고 말버스 타고 지하철을 타고 신평역에 갔습니다. 신평역은 1층이어서 이렇게 바로 나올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신평역 7번 출구 또는 9번 출구로 나와서 조금만 가면 횡단보도 건너편에 신가네가야밀면이 보입니다. 이 근처에 유명한 영진 돼지국밥이 있습니다. 일단 온육수를 한 잔 먼저 받았습니다. 온육수 맛은 처음에는 조금 특이하다 싶었는데 조금 지나니 맛있다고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한 잔을 더 받아왔습니다. 그런데 사장님이 나중에 이렇게 주전자로 주셨습니다. 저는 물비빔으로 시켜봤습니다. 찢어진 고기가 많이 올려져 있는 것이 눈에 띄었습니다. 첫 맛은 어딘가 모르게 단맛이 났습니다. 그 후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저는 삶은 달걀을 이렇게 더 안 쪼개고 절반을 주는 것이 좋았습니다. 말 그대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커피까지 잘 마시고 왔습니다. 2021년 4월 1일 아일랜드의 맛난여행. 저녁을 먹으러 사하구 괴정사거리에 갔습니다. 괴정역 5번 출구와 3번 출구 그 사이길로 올라갑니다. 이 길은 승학로로 올라가는 아주 가파른 길입니다. 조금만 올라가면 왼편에 순덕이네가 나옵니다. 이 집 간판에 쓰여있는 상황버섯 시락국이 눈에 띕니다. 자세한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주차장은 없는 것 같습니다. 저녁까지 장사를 하시고 일요일은 휴무라고 합니다. 가게는 테이블이 3개 정도의 아주 작은 규모입니다. 메뉴와 가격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조림이 1인분도 가능하다 그래서 저는 갈치조림을 주문하려고 했는데 사장님이 부담없이 시락국을 주문해도 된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그 맛이 궁금한 시락국을 주문했습니다. 밥은 찹쌀과 상황버섯 그리고 치즈를 넣어 만든다고 하셨습니다. 상황버섯을 우려낸 시락국에 쑥도 넣고 제가 좋아한다 그러니 방아도 넣어주셨습니다. 여기에 다진 마늘까지 넣었더니 마치 추어탕 같습니다. 바람 불고 쌀쌀한 날에 오토바이를 타고 왔는데 시락국이 뜨끈해서 좋았습니다. 사장님이 깍두기 국물을 먹어봐라 그래서 먹어봤더니 맛있었습니다. 쑥과 방아가 들어간 시락국 건더기를 건져서 먹습니다. 밥은 일단 말지 않고 따로 먹어봅니다.
사장님이 경남 고성 출신이신데 어릴 때 어머니가 해줬던 맛으로 음식을 만드신다고 했습니다. 음식들이 다 깔끔하고 맛있어서 촬영을 하지 않았으면 거의 순삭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남은 밥을 말아봅니다. 밥이 맛있어서 차마 국에 말기가 살짝 싫었습니다. 역시나 밥을 만 시락국밥도 깍두기도 맛있습니다. 밥을 국에 마니 자연스럽게 밥 먹는 속도가 빨라집니다. 국물이 시원하고 깔끔합니다. 든든하고 편안한 식사였습니다. 그리고 쌀쌀한 날씨에 뜨끈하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2021년 4월 5일 아일랜드의 맛난여행. 저녁을 먹으러 사하구 괴정동의 어느 골목으로 갔습니다. 제가 Busan에 어지간한 곳은 거의 다 다녀봤는데 이곳은 정말 낯선 골목이었습니다. 제가 오늘 저녁을 먹으러 간 식당은 태양관이라는 곳인데 자세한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근처에 해동고, 동아고, 동아공고가 있기 때문에 혹시 그 학교 졸업생들은 이곳을 알지도 모르겠습니다. 가게에 홀도 있고 룸도 있고 방도 있습니다. 메뉴와 가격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메뉴판이 따로 있지만 저는 가게에 들어서면서 바로 잡채밥을 주문했습니다. 원산지 표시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곳은 제가 검색을 해서 찾아간 곳인데 다음 지도에 댓글과 리뷰가 몇 개 없지만 대체로 평이 좋은 곳이었습니다. 특별히 무엇이 유명하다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짬뽕과 탕수육 등 대체로 모든 메뉴가 평이 좋았고 특별히 배달이 되는 동네 중국집으로 좋은 평을 받고 있었습니다. 최근에 저는 중국집에 가면 특별한 고민 없이 잡채밥을 주문해서 먹고 있습니다. 이 집 잡채밥의 첫 맛은 괜찮았습니다. 사실 잡채밥이 특별히 맛있기도 어렵지만 특별히 맛없기도 어려운 메뉴이긴 합니다.
이 집 잡채밥은 밥과 짜장 그리고 잡채의 맛의 조화가 좋았습니다. 이렇게 다같이 섞어 먹으니 온도도 적당해서 먹기에 좋았습니다. 짜장에 들었는지 잡채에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간간히 고기도 씹혀서 더 맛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조금씩 비벼 먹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먹기 위해 전부 다 비빕니다. 아마 촬영을 하지 않고 두 손으로 비벼서 먹었으면 더 빠르고 더 맛있게 먹었을 겁니다. 같이 나온 짬뽕 국물도 적당히 맛있었습니다. 역시 짬뽕 국물은 들고 마셔야 제맛입니다. 처음 가본 낯선 골목 동네 중국집에서 잡채밥 한 그릇 잘 먹고 왔습니다.